털고, 닦고, 들고 번거로운 매트 청소. 유아매트의 청소 고민 해결. 알집 제로매트. 틈새 제로, 먼지 다운, 봉제선 최소화. 청소 시간은 짧아지고 번거로움은 줄여주는 틈새 없는 양면 매트. 쾌적한 사용을 위한 생활방수는 기본. 특허받은 제조 방법이 적용된 PU 원단의 겉커버와 뛰어난 통풍 효과를 갖는 메모리 원단의 속커버로 이중 커버링까지. 알집 매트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만들어낸 9중 알집 구조. 국내외 공신력 있는 안전 인증으로 믿을 수 있는 알집 매트. 아이 손이 닿아도 안전한 히든 지퍼. 커버와 매트의 분리도 기역자형으로 쉽게. 이동과 보관도 간편하게. 포근한 우윳빛의 밝고 퓨어한 어반 밀크 컬러와 잔잔한 밤하늘을 닮은 모던 스타일의 어반 그레이 컬러로 고급스럽게. 틈새 없이 깔끔하게. 청소를 더 쉽고 편하게. 온 가족의 소중한 일상을 생각합니다. 알집 제로매트.